여러분들 지금 어느 정도 윤곽이 보이시나요? 여기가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은근히 더 쉬워요. 지금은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숫자 찾기. 여기에 적혀있는 숫자가 있죠? 그냥 똑같은 숫자 찾아가지고 숫자만 칠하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옆에 다른 색깔이 이미 칠해져 있다면 살짝 겹쳐서 그리면 되겠죠? 근데 옆에 아무 색깔이 아직 안 칠해져 있다면 조금 칸을 비워두세요. 그래야 나중에 다른 숫자 칠할 때 헷갈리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손에 묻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 다른 색깔 마르는 거 보고 손을 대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여기 다 묻어요. 어, 어깨 아파. 잘 안 보일 때는 반대로 돌려요. 그러면 반대쪽에 또 칠할 곳이 보인답니다. 힘들어요. 그만할래. <laughs> 슬슬 마무리가 돼가고 있어요. 어, 그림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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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으로 진행 방향이 요렇게 되니까 여기를 따라서 이제 여기 적힌 번호 숫자대로 어, 마지막 번호 이십삼 번이거든요. 이십삼 번부터 해서 이십이, 이십일, 이십, 십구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쪽에 찾아가지고 칠하고 마무리 한번 지어볼게요. 어, 너무 피곤해서 목이 갔다. <laughs> 아마 지금 하는 게 오늘 최고의 하이라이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있어요. 근데 다 똑같은 하얀색이 아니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요 하얀색들을 꼼꼼히 바르면서 여기서는 이제 다 덧발라줘야 돼요. 그리고 옆에 색상들이 있으니까 그거랑 조화를 잘 시켜줘야 되거든요. 배경이 흰색이니까 괜찮지 않아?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냥 숫자 가려주시면 돼요. 숫자 가려주시면서 한 번 더 깔끔하게, 어, 깔끔해 보이게 만드는 작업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잘 발라줘야 옆에 있는 이 색상들이 돋보이겠죠? 그래서 이 하얀색을 처음에 살짝 깔아놓고 시, 시작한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색을 입히고 다시 하얀색으로 한번 깔끔하게 해주는 거랍니다. 쉽죠? <laughs> 참 쉽죠?
손에 찍혀서 막 묻었던 분들이나, 어, 그런 부분들, 부분들이나 이제 경계선, 남아있는 경계선, 숫자 다 덮어야 돼요. 음. 네, 옆에 있는 색깔에 좀 섞여도 돼요. 그냥 어, 무심한 듯 꼼꼼하게. <laughs> 무심한 듯 할 건 다 하기. 그리고 하면서 강아지가 방에 들어오려고 구경하려고 자꾸 낑낑대는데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를 틀어줬더니 다들 조용해졌어요. 강아지 소리가 나니까 신기한가 봐. 음. 근데 제가 지금 흰색을 바르고 있는데 예를 들면 뭐, 뭐 초록색 뭐 이런 색깔들이 남아있어요. 그럴 땐 당황하지 말고 예, 그냥 흰색으로 덮으면 됩니다. 참 쉽죠? <laughs> 음, 상관없고요. 어차피 아무도 몰라요. 칠하고 나면. 삼 번 됐고 이 번, 일 번만 하고 코팅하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짠짠! 여러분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오. <laughs> 제가 이거 사십, 오십짜리 크기를 사가지고 어, 생각보다 조금 커요. 그리고 물감도 아직 이만큼 이게 남아가지고 아예 두 세트가 들어있었는데 이건 아예 쓰지도 않았어요. 이거 두 명이서 해도, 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아까 전에 그 물감이 분명히 남을 거라고 했었죠? 예, 너무 많이 남았고요. 어, 근데 여기서, 어, 이제 포인트를 하나 줄 거예요. 제가 만들었으니까, 어, 제가 가진 좀 진한 색깔의 물감 중에서 어, 요런 색이 있어요. 완전 검정색은 아닌데 요걸로 여기에다가 제가 넣고 싶은 데다가 저의 이니셜을 하나 적을게요. 근데 이게 너무 굳었나? 여러분! 이거 너무 오래 방치하면 굳어요. 굳었을 땐 물이지. 잘 그려지려나? 음. 됐다! <laughs> 여기 중간에 가운데에 B라고 제 이니셜을 적었어요. 그러면 이제 저만의 작품이 되는 거겠죠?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laughs> 너무 재밌어. 완성하고 나니까 진짜 뿌듯하다, 이거. 여기다가 걸어놔야겠어요, 집에. 어, 어떡해. 네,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음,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달아드릴게요. 안녕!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